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아시니라. 있어야 할 것이 뭐예요? 그, 이게 그가 누구냐고.
예수라고 했었죠?
아, 아우토는 그라고 그리고 여기 위에서는 저희 제자들을 얘기를 했다. 뭐 여러 가지 의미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자가 됐다는 것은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영접을 했다는 얘기라고. 영접했다고. 영접했다면 누가 있다는 거야? 아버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하고 천부하고 계속 같이 얘기하는 거죠. 소유했다는 거죠. 누구를? 여기서 보면 너희에게 있다는 게 뭐예요? 에코잖아. 소유했다는 거잖아. 그 예수 그리스도는 소유돼 있잖아, 우리한테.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안 되는 거야. 뭘 소유할 것이. 그러면 우리가 예수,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성경은 딱 두 가지라고. 네가 영접했느냐? 영접한 너는 복음을 전하고 살 것이냐. 이 두 가지만 딱 기록해 놨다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 있는 거는 지금 있어야 할 것이 뭐냐고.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그렇죠. 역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의미를 놓아야지. 우리가 예수가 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신 농부를 영접을 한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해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보면 그리스도 안에 아버지가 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하고 같은 내용이죠. 그런 부분으로 보면. 그러니까 있어. 거기까지. 근데 이 가지한테 뭘 요구를 해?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내 안에 있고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있대는 거야. 그럼 이 상태는 이루어졌다는 거야. 앞으로 있어야 될 게 뭐냐고. 그렇죠. 복음전에서 나오는 영접 받아야 될 열매한 거 아니야. 시편 여호와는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할 것이 없, 없으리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내 안에서 아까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십오 절처럼 하늘 아버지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부족한 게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런다고. 초소 마련하러 가면서 그런 얘기하는 거거든. 누구 초소? 열매 초소를 얘기하는 거야. 농부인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러니까 믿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 뜻이. 시편 이십삼 편에 부족한 것이 없다. 왜? 여호와가 내 목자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시편 이십삼 편에. 그러면 여호와가 아버지가 이, 이, 일하시는지를 몰라. 그럼 근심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 부자 청년한테 네가 다 했는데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대. 그때 부자 청년이 근심하며 가니라 아콜류되어 이런. 어렸을 때 몰라. 어렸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포도나무로 하나님 아버지가 농부로 내 안에 있는 것을 몰라. 그래서 내가 뭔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아, 내가 해야 돼요. 논법이 그렇다는 거지. 그런 게 깨달아지면 내가 할 때 아버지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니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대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채우면 돼요? 우리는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이 한 가지는 계속 부족해. 그래야 계속 복음을 전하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끝없이 복음을 전해요. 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왜? 하나님 아버지인 여호와 엘로힘 하나님이 일하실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제자들은 몰라. 어, 내가 가끔 얘기하냐. 언제서부터 복음 전해요? 그렇죠. 사도행전 넘어가야지 복음을 전. 사복음서에서 마태복음 십 장 빼고는 뭐 그 내용은 좀 다뤄봐야겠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볼 때 복음을 전하지 못해. 부족한 걸 못 채우잖아. 세상에서도 어린 아이들은 빨리, 저도 그랬지만 어른이 되고 싶어해. 어른이 되고 싶어 한다고. 근데 애들이 자라면 나도 그렇지만 어른의 행위를 해. 인생이나 지식이나 배워야 되는 기간이 있다고. 그래서 제자들이 삼 년 반이라고 얘기하지만 삼 년 반 동안 예수 그리스도 딱 쫓아다니면서 뭐 했겠냐고. 시중 들었어요. 하나님 말씀은 이러니라 이걸 들었어요. 이걸 들었다는 거야. 하나님 말씀이 구원받은 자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그런 부분이 몰라지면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이 모르, 모르는 거야. 너희에게 있어야 될 걸 알기 때문에 프로시 주기, 주기도문을 하는 거예요. 구, 구절에. 그러므로 저희를 뭐야? 외식하는 자, 바리새인과 세기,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이 뭐냐 이거지. 그러니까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게 뭐예요? 양식, 뭐 세상에 뭐 이런 거. 제가 주기도문 설명하면서 얘기했잖아. 성전에 앉아서 백 번을, 만 번을 기도해봐라. 세상 일이 이루어지나. 내 손에 장지진다 내가 이러죠.
그거 가져간 사람은
어. 아, 나 진짜 그 간증한 사람이 그게 이루어졌나 모르겠어. 그 몇 밀. 그러면 하나님은 너무 불공평하지 않아? 만 번 한 사람이 있는데 안 이루어지면? 열과 성의를 다해서 했는데? 아니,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뭐 그렇게 안 했는데 잘 사는 건 뭐냐고. 하나님 그렇게 능력이 없냐고. 그런 것들이 다른 거지. 마태복음 십팔 장도 얘기가 달라지는 거겠죠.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근데 이 제자들은 그 부자 청년이 제가 제자라고 그랬잖아요. 어렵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거야. 근데 근심이라는 단어가 류펜가 그래요. 하나님의 근심, 구원에 이르게 한대잖아.
아, 왜 나는 이게 안 될까 이럴 때 그런 부분들이 되어져서 그런 것을 구원의 사역을 해내는 거지. 구원의 사역을 해내는데 그냥 예수 믿으세요 이거 갖고 성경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 다음에 양육 부분도 있으니까 성경의 내용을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 영접했다가 교회 왔다 떠나는 이유가 합리적이지 않은 내용 때문에 떠나는 이유도 많다고. 세상 합리성을 교회에서 가르칠 필요는 없다고. 성경에서 요구하는 구원의 합리성을 이야기해 줘야지. 그런 부분들이 달라지겠지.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은 산상수훈 안에 있는 것인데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게 뭐냐 이거죠. 골방에 들어가서 얘기하고 금식 얘기하고 쭉 일 절서부터 얘기하면 구제 얘기하잖아요. 계속 일 절서부터 구제를, 구제를 기도로 바꾼다고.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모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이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구제하는 것을 기도하는 거라고 바꿔놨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은 복음전에서 나오는 열매입니다.